제주 부동산 구할 땐 제주 탐나는 집 티비. 하하하.
네, 탐나는 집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저는 서귀포 강정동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빌라 매매 물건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어, 강정동 그리고 대천동이라고도 불리우는 동네가 되겠습니다. 어, 이 방향으로 나가면 이제 큰 도로가 있습니다. 바로 이 도로에서 바로 좌측 대략 한 삼백 미터 밖에 이제, 어, 월드컵 경기장, 서귀포 월드컵 경기장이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지도로 찾아보실 때 월드컵 경기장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바로 보이는 이 건물이 되겠고요. 오늘 건물은 일 층 물건인데요. 지금 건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사실 필로티 일 층이라고 하죠. 필로티 이 층 같은, 예, 이 층 높이에 있는 일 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아도 괜찮은 그런 구조가 되겠고요. 자, 이 주차장 공간은 뭐 주차 세대수는 충분합니다. 이곳은 아무래도, 어, 시내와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시내권 생활을 누리실 수 있으면서 굉장히 조용한 마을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로. 자, 해당 물건, 어, 실내 영상 보시기 전에, 어, 제가 물건 평수와 가격 그리고 현황을 스튜디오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고 오시겠습니다.
제주 부동산 구할 땐 제주 탐나는 집 티비. 하하하.
네, 빠르게 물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설명드리는 빌라 위치는요, 바로 여기 서귀포 제이 시청 이 청사 근처에 있습니다. 일 청사와 이 청사로 서귀포는 두 개로 나눠지게 되어 있는데요. 일 청사에는 바로 이제 구시가지가 되겠고요. 어, 이 청사가 서귀포 신시가지, 강정동 혁신도시가 되겠습니다. 신시가지 바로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 바로 제 손 쪽 보시면 제주 월드컵 경기장이라고 써있죠. 월드컵 경기장은 굉장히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도보로도 이동이 가능하고요. 차로 이동했을 경우에는 이 분 정도 소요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위로는 이제 시가지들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호텔들이라든지 각종 마트, 편의시설들이 다 밀집되어 있는 그런 지역이 되겠고요. 이 월드컵 경기장까지만 가셔도 대부분의 생활 편의시설은 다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월드컵 경기장 바로 옆에 이제 이마트가 있습니다. 이마트가 있고, 어, 터미널도 있고요. 이마트 바로 맞은편 건물에는 다양한 병원들이 입점해 있습니다. 자, 이제 학교 어디로 가야 되느냐? 예, 애들 이 아래에 있는 법환초등학교로, 예, 법환초등학교로 학교로 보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학교나 고등학교는 이제 이청사 근처에 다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청사 시내권까지는 대략 한 차로 이동했을 경우에 한 사 분여 정도, 삼 분에서 사 분 정도 잡으면 될 것 같고요. 어, 이마트, 마트까지는 이 분 정도, 병원이나 마트까지 이 분 정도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항까지는 대략 어, 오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예, 실제로 걸리고 있고요. 그리고 구시가지, 어, 신시가지 안에서 이용하는 병원이라든지 이런 것들보다는 좀 더 큰 대학병원급의 병원을 가고 싶다 그럴 때는 서귀포 구시가지까지 가셔야 되는데 구시가지까지는 대략 한 십오 분 정도 소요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많이 찾으시는 중문관광단지 있죠. 중문관광단지까지도 여기서 한 십오 분 정도면 충분히 다 어느 곳이든 갈 수 있습니다.
자, 가격과 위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강정동 일공오삼 다시 칠 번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저희가 이 지번을 설명을 드리지 않았었죠. 하지만 이제 공동주택은 지번을 설명하게끔 예, 법이 개정되었습니다. 이 층입니다. 해당 물건 이 층이지만, 어, 아, 일 층입니다. 일 층이지만 정말 이 층과 똑같은 높이에 있는 필로티 일 층이 되겠습니다. 사실상 이 층으로 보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그리고 층간소음으로부터 굉장히 자유롭다라는 거, 아이들 있는 집한테 전 정말 너무나도 추천을 드리는 그런 집입니다. 자, 매도인께서 희망하시는 가격은 일억 구천구백만 원입니다. 일억대의 빌라가 흔치 않습니다. 어, 근데 뭐 백만 원 빼주고 일억대 빌라라고 말하기 좀 민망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물건은 현재 급매입니다. 급매시기 때문에 빠르게 구매를 하시면 어, 구천구백만 원보다도 조금 더 예, 저희가 네고를 할 수 있다라는 점. 하지만 네고폭을 미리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풀거래 하시고 빠르게 구매하시면 일억 구천구백만 원보다 좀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집 상태가 굉장히 괜찮기 때문에 빨리 오셔서 빨리 보시는 분만 예, 이 집을 계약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방은 세 개고요. 욕실은 두 개가 있습니다. 면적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용 면적. 전용 면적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아파트 삼십 평대야 이십 평대 이거보다는 내 현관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내 거실, 내 화장실, 내 방, 내 공간, 내 집 공간만 정확하게 칠십팔 제곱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계단실이라든지 기타 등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아파트 평수를 얘기하는 이 공용, 공용 부분이 또 있고요. 이 두 가지를 합쳐야지 전체 면적이 나옵니다. 대략 한 삼십 평이 조금 안 되는 면적이 되겠고요. 주차 가능 대수는 대략 일 점 육팔 대, 한 대보단 조금 더 많고요. 어, 두 대보단 조금 더 적습니다. 하지만 어, 단지가 굉장히 주차장이 한산한 편이어서 개구리 주차까지 다 생각하면 어, 세대당 두 대까지도 충분히 주차가 가능한 공간이 나옵니다. 자, 사용승인일이, 사용승인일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건데 언제 이제 어느 몇 년식의 건물이냐 이걸 물어보는 겁니다. 약 십오 년도에 지어진 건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월평균 관리비 제가 이제 파신 분한테 물어봤더니 대략 한 삼만 원 정도 나온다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고요. 건물의 방향은 전부 다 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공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하시면 언제든 입주가 가능하시고요. 물론 빨리 계약하신 분들이 가격도 조금 더 저렴하게 가져가실 수 있기 때문에 어, 빨리 계약하셔서 빨리 들어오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 일대는요, 시골이 아닙니다. 보통 일억대의 빌라가 제주도에 간혹 나오긴 하는데 어, 되게 깡촌이라고 하죠. 저희가 흔히 말하는 깡촌에 있는 빌라들이 대략 일억대입니다. 어, 근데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입지도 굉장히 괜찮고요. 애들 키우면서 뭐 층간소음 걱정 없이 바닷가랑 가까우면서 산책할 수 있고 생활 편의시설 다 근처에 있는 이런 빌라입니다. 어, 시가지 바로 아래에 있는 빌라이기 때문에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전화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현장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현장 남은 영상을 마저 보고 오시도록 하겠습니다.
제주 부동산 구할 땐 제주 탐나는 집 티비. 하하하.
자, 저는 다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laughs> 자, 내부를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신발장, 네, 어, 신발장 다 평범합니다. 대부분 신발장들이 뭐 좋아도 신발장이고 나빠도 신발장이고요. 안으로 들어가 보면 바로 우측에 거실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정면에 병이 보이, 아, 방이 하나 보입니다. 그리고 바로 좌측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한번 먼저 볼게요. 자, 욕조. 음, 붙박이 욕조는 아니죠. 치우실 수 있는 욕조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타일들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기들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 거울엔 제 얼굴이 보이고 있고요. 자, 첫 번째 방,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바로 방이 되겠습니다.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이고 저쪽 한쪽 벽면에 보면 주인분께서 지금 편백나무 루바를 쭉 둘러놓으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친환경적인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저 앞에 보시면 건물과 건물 사이 바다가 보일 수 있는 그런 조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 남향으로 뚫려 있어서 굉장히 쾌적한 채광이 좋은 집이 되겠습니다. 거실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거실 보시면 자, 넓죠? 어, 요즘 스타일대로 굉장히 거실이 넓게 빠진 예, 그런 집이 되겠습니다. 거실 창문 위쪽 보시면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하나 박혀 있고요. 이렇게 예. 어, 보통 이 아, 갑자기 생각나네. 타일이 전체가 다 둘러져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웅장한 느낌, 이 빌라치고는 굉장히 웅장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마치 타운하우스 거실 벽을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바로 주차장 보이는 똑같은, 좀 전에 보셨던 작은 방과 똑같은 남향이 되겠습니다. 해당 집은 쓰리 베이로 되어 있습니다. 방 두 개와 거실 하나가 전부 다 남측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과 일체형으로 이렇게 주방 공간이 있고요. 여기 아일랜드 식탁. 자, 아일랜드라고 하기 좀 애매하죠. 예, 붙박이 형태로 식탁, 식탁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식탁들이 활용도가 좀 떨어집니다. 이 아랫부분이 보통은 다 막혀 있죠. 수납 공간으로. 그래서 의자를 놨을 경우에 다리가 안 들어가는데 이건 있는 그대로 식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옵션이 되겠습니다. 옆에 수납 공간 있고, 자, 냉장고 자리가 하나 있습니다. 자, 냉장고 자리가 한 칸이죠. 한 칸이지만 바로 옆에 이렇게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김치냉장고나 세탁기를 충분히 두 개 다 둘 수 있는 공간이 되겠고요. 김치냉장고, 세탁기, 건조기까지 두신다고 하시면 세탁기 위에다가 건조기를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세 개 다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자, 가스레인지 이제 삼 구 가스레인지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싱크대도 뭐 하나도 파손된 부분이 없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는 거의 신축급의 깨끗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쪽 작은 방을 한번, 안방 보기 전에 작은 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일 번 작은 방과 마찬가지로 편백나무 루바가 다 둘러져 있고요. 자, 보시면 바로 뒤로는 이제 산이 있습니다. 산. 어, 저 멀리 지금 안 보이실 것 같은데 한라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제 시야에는 보이는데 카메라에는 담기지 않고요. 어, 바로 뒤에 산이, 작은 산이 있고 옆에 이제 굉장히 자연의 냄새가 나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작은 방에서 안방 가는 이 골, 이 벽지 약간 포인트를 줘서, 예. 어, 무슨 모양인가요? 마치 어, 칵테일 같은 거 마셨을 때 바닥에 까는 그런 종이 같은 느낌의 예, 그런 예, 포인트를 줬습니다. 이제 안방이 되겠습니다. 안방의 가장 큰 특징은 들어오자마자 바로 우측에 보시면 이제 붙박이장이 있고요. 정면에 이제 베란다가 있습니다. 작은 방이나 거실에는 베란다가 없었죠. 확장형이 되어 있는데 안방에는 이렇게 베란다가 있고 붙박이장도 사이즈가 제법 넓은 편입니다. 한번 볼게요. 네, 별도의 뭐, 어, 장롱 같은 걸 구입하지 않으셔도 될 정도 사이즈 될 것 같고요. 어, 천정에는 예, 시스템 에어컨이 예, 잘 박혀 있습니다. 거실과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이 있는 그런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로 돌아보면 안방에 다시 어, 안방 욕실이 당연히 있겠죠. 여기 이제 욕, 욕조가 있는 구조는 아니고 어, 샤워부스가 있는 구조가 되겠고요. 여기 보시면 거울 디자인이 조금 독특합니다. 그죠? 되게 뭔가 어, 앤티크한 느낌. 예. 여기 타일 도기도 저쪽 공용 화장실과는 다르게 조금 앤티크한 느낌이 있고요. 타일들도 깔끔하게 잘 식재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어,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안방이 붙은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에도 이렇게 예, 붙박이장이 하나 있고 제법 사이즈가 되는 예, 붙박이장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맞은편에는 당연히 화장대가 예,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물건 어, 완전 분양하는 물건은 아니지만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을적인 위치가 도심과 그리고 자연을 한 번에 누릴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되겠습니다. 해당 매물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전화 주시면 언제든 안내가 가능합니다. 자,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주 부동산 구할 땐 제주 탐나는 집 티비. 하하하.